지적 수준이 낮다면 결단은 빠르게, 그러나 자신의 실수와 동반 자살하지 마라. 위험을 예측하는 것은 보통의 재능이지만 위험을 피할 방법을 찾아내는 것은 뛰어난 재능이다. 아, 고민이네. 이게 좋을까 아니면 저게 좋을까? 누가 좀 대신 골라주면 좋을 텐데. 습관일까? 늘 선택 앞에서 머뭇거리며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이 있다. 이때 반드시 구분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다. 깊은 생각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것과 머뭇거리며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매우 다르다는 사실이다. 지적 수준이 높은 사람이라면 투자한 시간이 선택에 큰 도움이 되겠지만 머뭇거릴 정도로 낮은 지적 수준을 가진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의 위험은 감수하고 일단 시작하는 게 오히려 낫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위험을 피할 방법을 찾아내는 건 평범한 사람은 갖기 힘든 뛰어난 재능이라서 모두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는 그 앞에 이 문장을 배치했다. 위험을 예측하는 것은 보통의 재능이다. 이유는 보통의 재능인 위험을 예측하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그 반복을 통해서 위험을 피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는 뛰어난 재능까지 가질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해서다. 불안하고 어렵게 느껴진다고 자꾸 시작을 미루면 위험을 피할 방법을 찾아내는 뛰어난 재능의 소유자가 될 수 없다. 언제나 우리는 두려움을 동반한 시작을 통해 위험을 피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 다만 같은 실수가 반복되며 잘못된 길에 들어섰다는 게 증명되었음에도 자기의 성실성이나 재능을 드러내려고 억지로 버티면서 끝까지 가려고 한다면 그건 욕심이라는 사실을 자각할 수 있어야 한다. 끝까지 의지를 꺾지 않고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만 가져와서 변명하고 무리하게 일을 추진한다면 그땐 어떤 후회로도 되돌릴 수 없는 결과를 만나게 된다. 이는 스스로 바다에 뛰어들어 죽음을 선택하는 어리석음과도 같다. 필사의 문장. 처음에는 어리석은 실수를 해도 가벼운 부주의 정도로 지나칠 수도 있다. 하지만 실수의 경험을 통해서 실수에서 벗어날 방법을 배우지 못하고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게 되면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버린다. 이후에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기 어렵다.